네, 일월 삼일 네, 오늘 어, 영상은 홍준표 관련주 어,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어, 지금 한남동 관저 앞에서 어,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을 하면서 공수처와 경호처가 어, 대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서 그 관저 앞에서 여야의 대립이 굉장히 심화가 되고 있고, 어, 거기에 따른 이제 차기 대권 잠룡으로 어, 이제 홍준표 관련주들이 어, 지금 부각이 되면서 오늘 오전장에 어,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정치 테마주 흐름들은 어, 굉장히 빠르게 어떠한 이제 언론 보도 내용이나 어떠한 이제 이러한 어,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빠르게 어, 지금 급등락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 이재명 관련주들이 또 급등을 했고, 오늘 아침에 이재명 관련주들은 바로 어, 또 누르는 형태로 어, 바로 어, 종목들이 또 빠졌는데, 바로 아침에 홍준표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보시면은 어, 경남스틸 어, 종목이죠. 대표적인 홍준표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종목은 장중에 이십이 점 칠 퍼센트대까지 오늘 어, 급등을 하면서 신고가를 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는 대로 최근에 음, 홍준표 관련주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와 있는 어, 그러한 어, 흐름들이 있고, 계속해서 보시는 대로 어, 급등 후에 누르고 어, 계속해서 들었다 놓고 차트를 아주 잘 만들었던 어, 그런 어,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삼 거래일 연속 이렇게 음봉 나왔다가 지금 반등 나오면서 오늘 어, 이렇게 급등하는 어, 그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경남스틸 오늘 아침에 어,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그 또 다른 종목들 함께 오늘 어, 급등을 했죠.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제 보광산업 같은 경우에, 네, 보광산업도 오늘 장중 팔 퍼센트대까지 오늘 어, 상승하는 어, 그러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 최근에 급등 후에 크게 떨어지지 않고 잘 어, 유지를 하고 있었던 종목이죠. 계속해서 윗꼬리 달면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옆으로 어, 이렇게 어, 돌리는 형태의 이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왔던 어, 보광 어, 산업이었고요. 그리고 휴림에이텍, 어, 네, 휴림에이텍은 어, 최근에 급등한 이후에 그대로 주가 반납을 하고 오늘 반등이 나왔던 어, 종목이고, 삼 일 네, 어, 삼일도 앞에 보셨던 보광산업 그리고 경남스틸처럼 어, 떨어지지 않고 잘 어, 유지를 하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수급 들어오면서 눌림목 만들고 오늘 이렇게 어, 반등 나왔던 어, 그러한 어, 삼일입니다. 그래서 어, 삼일 같은 경우도 오늘 장중 구 점 육 퍼센트대 어, 오늘 어, 반등이 나왔던 어, 종목이고요. 어, 네, 그리고 어, 한국선재. 네, 음, 한국선재는 이제 최근에 어, 십이월 달에 한번 이렇게 급등을 할 때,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서 먼저 홍준표 관련주보다는 이제 오세훈 관련주로 한, 어, 먼저 움직임이 어, 나왔던 어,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국선재는 오세훈 그리고 홍준표 양쪽이 다 이렇게 관련된 어, 종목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홍준표 관련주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오세훈 관련주보다는 홍준표 쪽이 더 부각이 되면서 어, 삼 거래일 연속 양봉이 나오면서 어, 급등을 했죠. 오늘 어, 장중 십오 퍼센트대까지 어, 올라왔던 어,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어, 보시는 대로 어, 여기 십이월 십육일 날 이렇게 대량거래 들어오면서 한번 쭉 뽑아 올렸던 어, 이렇게 음봉 나온 자리가 있죠. 여기 어, 걸리는 자리에 오늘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는데 어, 저희가 이제 이십육일 날 어, 저희가 어, 이렇게 우리 회원분들께 어, 요 자리죠. 네. 여기서 홍준표 관련주로 어, 추천을 드려서 매집을 해놓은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매집을 해놓고 연말 어, 연초 지나면서 오늘 어, 급등을 할 때 어, 저희 방에서 오늘 매도를 하고 십 퍼센트 어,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날 이제 이날 시초가가 조금 어, 다르게 어, 급등락을 보였던 어, 그런 어, 자리였기 때문에 어, 수익률은 각각 우리 회원분들께 더 많은 수익을 내신 분들도 있고 어, 이렇게 어, 다양하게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매도 사인을 내고 어, 후에 조금 더 오를 때 또 파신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한국선재는 저희 방에서 십 퍼센트대 어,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십육일 날 추천을 드렸으니까 음, 이십육일 날 추천을 드리고 어, 그리고 바로 어, 하루 지나고 이제 연말 어, 연초가 되고 이러면서 어, 바로 단기로 어, 수익 실현을 했던 어, 한국선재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미리 어, 조금 매집을 해놨던 종목이었는데 어, 기존 회원분들 매집해놨던 종목이 오세훈 관련주로 오를 때 어, 저희가 어, 매도를 하면서 그 당시 어, 마찬가지로 어, 그때 어, 십이 퍼센트대에서 어, 십오 퍼센트대 이렇게 또 수익 실현을 한번 했던 어, 그러한 어, 한국선재였습니다. 그래서 수익 실현을 하고 어, 정리를 하고 있다가 어, 이제 오세훈에서 홍준표로 어, 이렇게 재료를 바꿔서 매집을 하고 다시 홍준표로 한 번 더 수익 실현을 한 한국선재죠. 그래서 어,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어, 이 종목이 어, 재료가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한 가지 재료만 생각하시고 어, 볼 게 아니라 어, 정치 테마주는 그때 인맥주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어, 또 어, 테마주가 따르게 또 이렇게 편입이 되는 어, 그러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게 또 정치 테마주죠. 그래서 한국선재는 저희 방에서 오세훈 관련주로 수익 내고 어, 잘 정리했고 한 번 더 홍준표로 어, 바꿔서 어, 또 매집을 한 후에 오늘 또 어, 단기로 어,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던 한국선재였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한국선재 외에 또 세우글로벌, 네. 어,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어, 제가 매집을 해놨던 종목인데 어, 여기 어, 보시는 대로 네, 어, 좀 주가가 조금 최근에 조금 눌렀었죠. 어, 눌렀다가 다시 한번 더 올라오면서 오늘 그 빠진 부분들을 이렇게 메꾸는 어, 그러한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세우글로벌 어, 그리고 티비씨 어, 종목. 네, 티비씨도 어, 이제 홍준표 관련주죠. 티비씨는 이제 대구에 관련된 어, 그런 어, 언론입니다. 어, 이제 어, 보시는 대로 이제 삼 거래일 연속 이렇게 어, 이제 양봉 나오면서 올라왔고 오늘 어, 이 종목 장중 오 퍼센트대 오늘 어, 상승하는 어, 그러한 어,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홍준표 관련주들도 어, 여러분들 꾸준히 어, 이렇게 종목들 체크하시면 어, 좀 어, 여러분들 수익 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 홍준표 관련주뿐만 아니라 오세훈 관련주, 뭐 이재명 관련주도 마찬가지고 여러 이제 그 정치 테마주들의 흐름들은 지금 현재 어, 언론 보도 내용이나 어떤 이제 탄핵에 관련돼서 어, 그러한 이제 상황의 변동에 따라서 지금 어, 급등락을 굉장히 바, 빠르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큰 욕심보다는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면 어, 물량 조절하시면서 어, 또 수익을 챙기고 어, 그렇게 그렇게 또 맞춰서 해 나가시는 게 여러분들께 어, 훨씬 편하게 어, 또 어, 테마주 어, 이렇게 어, 수익을 내시는 어, 그런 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어, 수익을 내고 잘 정리를 하고 계속해서 정치 테마주 순환을 하고 있는 어, 그러한 어, 어, 흐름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잘 어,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